2월 11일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워싱턴 대한체육회 회장 윤지희는 지난 9일 센터빌에 위치한 장원반점에서 가맹단체장 회의를 열고 올 6월 21일부터 23일까지 개최되는 시애틀 미주체전을 준비했습니다. 매 2년마다 개최되는 미주체전은 우리 1.5세, 2세들에게는 최대의 스포츠 축제로서 체전을 통해 스포츠 정신을 함양하고 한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시키기에 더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윤지희 회장은 한인사회의 불경기가 계속되고 있지만 우리 차세대들이 1세대들과의 세대 간의 공감을 나누고 화합의 장이 되는 미주체전을 위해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고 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각 가맹단체장들은 지금 출전 선수를 선발 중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부모님들이나 선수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사격 이충원 회장 7.3-203-6936, 배구 전박 회장 703-628-1195, 볼링 강동철 회장 571-432-9950, 검도 유태규 회장 571-274-6114, 골프 오병팔 회장 571-215-6090, 테니스 유학수 회장 571-233-7564입니다.
서울시는 졸음운전 등으로 인한 사고를 막기 위한 대형 사업용 차량의 차로 이탈 경고장치 의무화에 따라 대형 화물차의 장치 설치비를 올해까지 지원한다고 11일 밝혔습니다. 차로 이탈 경고장치는 졸음운전 등 운전자 의지와 무관한 차로 이탈을 감지해 운전자에게 시각, 청각, 촉각 등의 경고를 주는 장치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의원총회를 열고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의 5.18 발언과 관련한 대책을 논의합니다. 이 외에도 김경수 경남지사의 법정 구속과 관련한 특별위원회의 보고 등을 받고 전략을 논의합니다.
한미가 지난해 3월부터 1년 가까이 팽팽한 신경전을 벌여온 주한미군 주둔을 위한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10일 타결했습니다. 한미는 한국 정부가 부담해야 할 올해 방위비 분담금 총액은 최초로 1조 원을 넘긴 1조 389억 원으로 협정 유효기간은 기존 5년에서 1년으로 단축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집단 불참 가능성을 거론하며 일정 연기를 요구한 홍준표 전 대표 등 후보 6명과 당 선거관리위원회 간 팽팽한 힘겨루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대표를 뽑는 한국당 전대가 자칫 황교안 전 국무총리와 김진태 의원의 2파전으로 치러지는 맥빠진 선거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당내에서 나옵니다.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이달 27일부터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릴 2차 북미 정상회담을 위한 실무협상을 마무리하고 10일 귀국했습니다.
북한 지도자로서는 55년 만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베트남 수도 하노이를 찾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핵담판을 갖습니다. 미국과 베트남의 전장 하노이에서 북미가 북한판 도이머이 베트남 개혁개방 정책 성사를 타진할 전망입니다.
미국 정계가 일찌감치 2020년 대선 준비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트럼프 저격수로 불리는 엘리자베스 워런 민주당 연방상원의원은 9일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11일 텍사스주 국경도시에서 올해 첫 선거 유세를 벌이며 재선 캠페인에 돌입합니다.
나는 총리 후보가 되기를 결정할 수 있는 자유와 권리를 가진 평민이다. 누나 우볼랏 공주. 왕실 가족 구성원을 정치에 참여하게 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 동생 와치랄롱꼰 국왕. 현 국왕의 누나가 총리직 출마를 선언했다가 동생의 반대에 부딪혀 사퇴하는 초유의 사태로 태국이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일시적 업무정지 사태 재연을 막기 위한 미 의회의 멕시코 국경장벽 예산 협상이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민자 구금 정책이 뇌관으로 부상하면서 이번 논의를 진행하는 상하원 양원협의회의 협상이 지난 8일 결렬, 교착 상태를 맞았다고 워싱턴 포스트 WP 등 미 언론들이 10일 보도했습니다.
올해 황금돼지해를 맞았지만 정작 중국 TV에서 돼지를 찾아보기 힘들다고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등이 10일 보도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인 중앙 CCTV가 매년 춘제 전날 밤에 방송하는 특집 프로그램 춘완은 올해도 큰 인기를 끌었으나 4시간 넘게 이어진 방송 내내 돼지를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올해 춘완에 돼지가 등장하지 않은 것은 중국 내 2천만 명에 달하는 이슬람 교도를 의식한 조치로 여겨집니다.
한나라 두 대통령이라는 초유의 사태에 휩싸인 베네수엘라에서 해외 원조를 두고 여야 간에 다시 한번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 등이 제공한 원조 물품의 국내 반입을 놓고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과 임시 대통령을 선언한 후안 과이도 국회의장이 정면 대립하면서 물리적 충돌 가능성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가수비대는 10일 유조 탱크와 화물 컨테이너를 동원해 콜롬비아 국경도시인 쿠쿠타와 베네수엘라 우레나를 연결하는 TNT 타스 다리를 여전히 봉쇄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독재자 아돌프 히틀러가 그린 그림 5점이 경매에 붙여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10일 CNN, AFP 통신 등에 따르면 1930년대 나치 주요 집회 장소 중 하나였던 뉘른베르크에서 열린 전날 경매에서 히틀러의 그림 5점은 모두 유찰됐습니다.
10일 낮 12시 53분 경북 포항시 북구 동북동쪽 50km 해역에서 규모 4.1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지진 발생 1분 만인 12시 54분 경북과 대구 전역에 재난 문자를 발송했다. 미세한 진동을 감지한 포항의 일부 시민은 놀라 집 밖으로 뛰쳐나오는 장면이 목격됐습니다.
여성 택시기사를 무차별 폭행한 뒤 달아났던 40대 남성이 16시간 만에 경찰에 자수해 조사를 받고 귀가했습니다. 11일 경기 남양주 경찰서는 만취한 상태로 택시기사를 마구 폭행한 혐의 특가법상 운전자 폭행을 받는 김모 씨에 대한 사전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김 씨는 당시 소주 2에서 3병을 마셔 만취한 상태로 범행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으나 범행 사실은 시인했습니다.
응급의료 문제를 생각하면 참담하다. 내가 병원장이라도 의사 한 명이 응급실 환자 2명을 돌보는 것보다 외래 환자 200명을 진료하는 것을 택하겠다. 설 연휴 중 과로로 돌연 사망한 윤한덕 국립중앙의료원 중앙응급의료센터장은 지난해 국회 토론회에서 열악한 응급실 환경에 대해 이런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재임 시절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을 보고받거나 지시한 혐의로 오늘 재판에 넘겨집니다. 이미 재판에 넘겨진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 차장도 양 전 대법원장 등과 공모한 혐의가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 부패 스캔들이 세계 1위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와 글로벌 회계 컨설팅 업체인 딜로이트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스타 배우인 레오나도 디캐프리오와 린제이 로한, 호텔 상속녀 패리스 힐튼, 모델 미란다 커도 이 스캔들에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여성의 신체 형상을 모방한 자위기구를 풍속을 해친다는 이유로 수입을 금지할 수 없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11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고법 행정7부는 수입업체 A사가 인천세관장을 상대로 수입통관 보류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낸 소송의 항소심에서 1심 판단을 뒤집고 원고 승소로 판결했습니다.
노숙인들이 추위를 피해 스스로 노역을 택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노숙인 A씨는 한겨울 길바닥에 박스를 깔고 추위에 떨며 자느니 구치소의 따뜻한 온돌에 눕고 싶었다며 하루 세 끼 밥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하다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금융회사를 거치지 않고 개인들이 온라인을 통해 대출을 주고 받는 P2P 금융시장이 커지고 있는 데 따라 금융당국이 법제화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삼성이 올해 상반기 퀀텀 유기발광 다이오드 TV용 대형 패널 투자에 나서며 생산 중단 7년 만에 대형 OLED 패널에 재도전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대표 연탄 제조 공장인 강진 연탄공장이 조만간 사라집니다. 강진 연탄공장은 그간 강진, 장흥, 해남, 완도 등에 제조한 연탄을 공급해왔는데 지역 주민들은 폐업에 따른 연탄 공급 대책에 차질이 빚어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Where can I get tickets?
At the ticket machine over there.
We can get the Istanbul card called Istanbulkart, right? I heard it's cheaper that way. Have you been to Istanbul before?
Yes, a couple of times.
I haven't been here before. I've just researched about it a lot on the internet.
표는 어디서 살 수 있죠? 저기 있는 발매기에서요. 이스탄불 카르트라고 부르는 이스탄불 카드를 사면 되는 거죠. 그쵸? 그게 더 싸다고 하던데요. 전에 이스탄불에 와본 적 있으세요? 네, 몇 번이요. 저는 여기 와본 적이 없어요. 인터넷으로 많이 찾아보기만 했어요.
Where can I get tickets?
At the ticket machine over there.
We can get the Istanbul card called Istanbulkart, right? I heard it's cheaper that way. Have you been to Istanbul before?
Yes, a couple of times.
I haven't been here before. I've just researched about it a lot on the internet. Where can I get tickets?
At the ticket machine over there.
We can get the Istanbul card called Istanbulkart, right? I heard it's cheaper that way. Have you been to Istanbul before?
Yes, a couple of times.
I haven't been here before. I've just researched about it a lot on the internet.
오늘의 유머. 처녀가 임신을 하면 받게 되는 죄명은? 답. 범인은 익죄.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703-652-4265 703-652-4265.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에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703-256-3789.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703-789-4134.